오늘 먹어볼 음식은 백종원 형이 만든 한신포차 낙지볶음이죠. 와, 캠핑 같은 데 가서 먹어도 딱이다 이거. 이거 보이십니까? 이 실한 거 낙지? 이거 봐봐요. 낙지 다리 봐봐. 아, 냄새가, 와, 고급 낙지집이다. 와, 냄새가 진짜 죽인다, 죽여. 밥 먹기 전에 무조건 일잔 해야죠. 와, 기력 회복에는 1등이에요. 예. 맛있겠어요? 맛없겠어요? 이거 양념이 맛있으니까, 야, 볶음밥도 진짜 맛있다. 와! 안 그래도 요즘 뭐 음주 단속도 많이 하더라고요. 음주운전 절대로 하지 마세요. 그 사고 당한 사람들은 뭔 죄야. 음주운전 큰 죄야, 큰 죄.
저도 오늘은 그냥 사무실에 잘게요.
자! 오늘 먹어볼 음식은 백종원 형이 만든 한신포차 낙지볶음이죠. 기력에는 역시 낙지죠. 근데 또 낙지볶음에는 또 술이 빠질 순 없죠. 이번에는 내촌 생막걸리, 그 다음에 콩나물 데친 거, 그 다음에 깻잎, 또 무쌈 요렇게 구성을 해서 한번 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어보자. 한번 내용물을 볼까요? 제가 해동을 다 시켰어요. 우와, 이렇게 돼 있어요. 우와, 간단하네. 와, 캠핑 같은 데 가서 먹어도 딱이다 이거. 맵다 냄새가. 우와, 낙지 이거. 아, 보세요. 이거 낙지 실한 거 보세요 이거. 와, 옛날에 내가 다 때려치고 이제 사업하려고 했을 때 돈 많이 벌어서 한신포차 하려고 했었는데, 근데 지금 이걸 내가 또 먹방을 하고 있네요. 감회가 새롭습니다. 감회가 새로워요. 와, 이 정도 퀄리티면은 웬만한 낙지집보다도 이 낙지가 더 좋아요, 내가 볼 때는. 자, 여기에 이제 데코레이션을 좀 넣어야 돼요. 콩나물을 데친 거를 한 반만, 그리고 나머지 반은 싸 먹을 때. 보이십니까? 우와, 냄새 봐라. 와, 이거 간편해서 좋다. 캠핑 하시는 분, 집에 혼자 사시는 분들 이런 거 안주 하나 딱 만들어 놓고, 안주로는 그냥 손색이 없습니다. 안주로는. 양념이 역시 남달라. 와, 양념이 역시 남달라. 낙지볶음은 좀 약간 칼칼해야죠. 예, 칼칼해야 되고, 낙지만 좀 싱싱하면 정말 맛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 보이십니까? 이 실한 거 낙지? 이거 봐봐요. 낙지 다리 봐봐. 거의 헤비급 챔피언이요. 조금 졸여야 돼요. 졸여서. 예. 근데 너무 익히면 질기죠. 낙지는 좀 너무 익히면 질기긴 한데, 아, 냄새가, 와, 고급 낙지집이다. 와, 냄새가 진짜 죽인다, 죽여. 아, 이럴 때는 또 내촌 막걸리. 전 딴 막걸리 못 먹어요, 잘. 내촌 막걸리가 워낙 맛있어서 그 전에 한번 또 들이켜야죠. 밥 먹기 전에 무조건 일잔 해야죠.
와, 맛있다. 야, 진짜 내촌 막걸리는 맛있어. 이 3대째 시작하시는 거예요, 내촌 이 막걸리가. 오, 생막걸리 진짜 맛있는데? 우와, 이거 되게 맛있는데? 생막걸리도? 아, 안주 좋고 술 좋고. 이야. 또 마지막은 또 데코레이션이죠. 우리 깨가 좀 들어가줘야지. 이게 또 감칠맛 아니겠습니까? 이제 불은 끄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살짝 불은 끌게요. 자, 이제 제가 좀 싸 먹어 볼게요. 쌈무, 콩나물 조금, 낙지 조금 넣고, 양념에 좀 더 묻혀서 낙지를 좀 넣고. 우와, 진짜 맛있다. 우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야, 낙지가 진짜 살아있어. 낙지가 진짜. 우와, 되게 싱싱하다 이거. 어떻게 밀키트인데 이렇게 맛을 내지? 와, 깻잎하고 해서 낙지하고만 해서. 음식하면 우리 형이다. 백형. 아, 뜨거워. 와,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야, 오늘 또 취하겠다. 오늘 취하겠어, 오늘 또. 아따. 야, 이 내촌 막걸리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야, 안주하고 이거 술이 진짜 최상이다, 최상. 와, 낙지를 두 마리 집어넣고, 무쌈을 위에 올리고, 콩나물도 하나 올리고, 그대로 싸서. 술이 술술 들어간다. 술이 술술 들어가. 아, 내촌 막걸리는 역시 나만 먹어서 어떻게 이거. 아, 우리 이거. 야, 종원 형은 진짜 요리는 진짜 1등이다, 1등. 아따, 맛있는겨. 그래요?
아, 나 이거 술꾼 다 되게 생겼어. 아따, 진짜. 또 이거 낙지하고 이거 문어 이런 거야. 이런 음식들이 기력 회복에는 1등이에요. 예. 와, 이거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와. 아, 맛있어. 말이 뭐가 필요해, 말이 뭐가 필요해. 와. 아, 너무 맛있다, 이거. 이건 참을 수 없지. 밥을 말아야 돼. 이건 밥 말아 먹어야 돼. 이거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마지막은 무조건 밥 비벼 먹어야 돼. 또 제가 옛날에 그 삼겹살집에서 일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거 비비는 걸 제가 알아요. 사랑하는 우리 엄마랑 왔다 삼겹살을 같이 했었죠. 비비는 스킬은 뭐 이 정도는 뭐 거의 국가대표지 뭐. 잘하죠? 네. 요겁니다, 요거. 아, 곱창김. 곱창김 좀 넣어줘야죠. 네. 사사삭 한 다음에 다시 또 비벼주는 겁니다. 이렇게. 보이십니까? 맛있겠어요? 맛없겠어요? 이야, 끝났습니다. 이제 먹기만 하면 돼요. 네. 뜨거우니까 살 펼쳐 이제 이렇게. 끝! 또 한 잔 먹어야죠. 아, 술 올라온다. 술 올라와. 아우, 남자는 볶음밥 먹을 정도는 이 정도 숟가락은 돼야지.
이거 양념이 맛있으니까, 야, 볶음밥도 진짜 맛있다. 와, 꼭 밥 비벼 드세요, 이거 진짜. 진짜로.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아, 술 한잔 해야 되겠다. 이럴 땐 또 술 한잔 해줘야지. 그러지? 지금 이게 추석 전주거든요. 전주에 지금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휴일이 길면 어떻게 돼요? 정겨운 가족들 만나면 어떻게 돼요? 술 먹게 되잖아요. 이 술을 먹잖아요. 진짜로 음주운전 하지 마세요. 꼰대 같아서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안 그래도 요즘 뭐 음주 단속도 많이 하더라고요. 음주운전 절대로 하지 마세요. 대리운전 잘 돼 있잖아요. 차라리 길가에다 세워놨으면 그냥 딱지 끊기는 게 나아. 괜히 음주운전해서 걸리면 행여나 또 사고라도 나봐. 나도 타고 술 먹은 게 남들한테는 큰 피해예요. 그만큼 음주운전 하지 말고 꼭 대리운전 부르거나 안 되면 그냥 차 놓고 가. 그래봐야 딱지잖아. 그래봐야 주차 폭탄이잖아. 괜히 또 사고 내지 말고. 그 사고 당한 사람들은 뭔 죄야. 음주운전 큰 죄야, 큰 죄. 본인이나 혼자 기분 좋지. 남한테 피해를 왜 줘?
저도 오늘은 그냥 사무실에 잘게요.
술 많이 먹었어요, 지금. 야, 근데 이거 볶음밥 진짜 너무 맛있다. 아. 국물이야, 국물. 맛이 있어. 밥을 남기면 안 돼요. 와. 어떡하지? 마지막 한잔하고 라스트 장식할게요.
와, 오늘 한 끼 잘 먹었다 진짜. 백종원의 한신포차 이 낙지볶음 꼭 드세요. 이게 낙지도 진짜 좀 생생하고 그리고 양념도 적당해요. 칼칼하니 한국인이 좋아하는 그 양념입니다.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강추입니다. 강추. 강추. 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